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아레나 9에 입성을 했습니다. 와, 무과금의 8레벨, 무과금 8레벨 아레나 8 입성. 이 덱으로 아레나 8에 입성을 했습니다. 모티가 제 덱을 따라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인정. 나쁜 놈. 와, 모티는 제 덱이 강력하대요. 그래서 조금 개조한 다음에 자기 덱이라면서, 자기 호파 덱이라면서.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소할 뻔했어. 9렙뿐만 하네요. 아, 9렙뿐. 아, 9렙뿐. 9렙뿐. 여기서 지면은 마이너스가 크겠는데, 왜냐면 저보다 트로피가 낮잖아요. 저는 일단은 처음에는 공격을 하지 않아요. 일단은 상대방의 공격을 먼저 수비한 후에 공격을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골렘을 이렇게 설치를 해야 어그로가 끌립니다. 그러면 이러면 번개도 맞잖아요. 번개. 찌지직. 깔끔하게 잘 막았죠. 제가 더 불이득을 봤는데 막느라 더 불이득 본 것 같은데, 상대는 16 엘릭서 쓰고 저는 이거랑 이거 그리고 번개까지. 아, 메가미니언 잘못 넣었다. 호그. 어쨌든 근데 계산은 하면서 하니까 계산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더 이득 본 것 같아요. 여기서 많이 치겠네, 호그가. 오케이, 4대, 5, 6, 7, 7대. 와, 진짜 개이득 봤죠? 이거 100% 이긴다. 운발이 좋았네요, 이번엔. 웃어줍니다. 아하하하. 상대 인성, 아, 상대 진짜 짜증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다시. 이럴 땐 저는 머스킷을 같이 내요. 머스킷으로 반박을 해줍니다. 번개, 찌지지, 게이득. 이런 걸 한마디로 개이득이랍니다. 상대가 11 엘릭서를 쓴 걸 제가 6 엘릭서로 막았죠. 상대도 제가 4 엘릭서 쓴 걸 3 엘릭서로 막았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아이스필 쓰면 이게 좋아요. 자, 호그 그냥 이렇게만 해도, 호그 혼자 해도 이렇게 벽사이를 합니다. 벽사이 가끔씩 하는데. 엘릭서 정도로 방어를 하면 진짜 손해본 거예요, 상대. 왜냐면 한 대 번개로, 번개 안 써도 되겠네. 그냥 머스킷이 더 강력하기 때문이죠. 골렘 카드 순환하고 인페르노 깔고 감전 쓰고 찍. 이러면 상대가 가끔씩 해공대 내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런 사람이 그 사람이었네요. 그런 사람이 이 사람이었네. 아, 잘못했어. 호그라이더 찍 찌지직. 아! 그래서 이럴 때 번개 쓸 때 이렇게 조심해야 된다니까. 가끔씩 이럴 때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임페리얼 더 깔고 카드 순환해서 호그라이더 뛰고. 안 된단다. 나한테 번개가 있거든. 자, 번개로 깔끔하게. <laughs> 상대 지금 진짜 기분 안 좋은 것 같은데 멋진 한 판이군요. 이럴 땐 인성을 풀어줘야 매너증입니다. 그래서 이겨야 되는데. 그래야 크라운 상자를 깔 수가 있거든. 아, 망했어. 아, 처음에 머스킷이 안 나오고 스펠도 안 나온 이상 저는 거의 반은 망했다고 하시면 됩니다. 매미. 아, 매미 팔레 진짜 세네. 대기를 하죠. 상대가 호구 대기면 전 진짜 빡치겠는데. 가드 반피밖에 안 달았어. 역시 팔렙. 아, 오지는데? 임페르노? 아, 지금 저 실수했어요. 찍. 저 지금 브리드 온 것 같은데 그러면 순순히 호구를 뛰어는 안 됩니다. 천천히 막아서. 이거 진짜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는? 해공대. 아, 해공대. 다행이죠? 빙결까지 쓰시네 이분. 오케이, 그래도 가드한테 어그로가 끌렸기 때문에. 와, 진짜 저 해골 혼자 프리딜했는데 1300까지 날았어. 호그 한번 뛰어볼까요? 안돼, 안돼, 안돼. 10렙이라 순순히 그러면 안됩니다. 살짝 이쪽에 깔아라. 깔아서 감전을 함부로 빼면 안 되겠네. 이거는 최소가 무승부입니다. 최소가. 희귀카드가 다 8렙이면 최소가 무승부예요. 최대한 우리 진영에서 싸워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 킹타, 저 아레나, 아, 죽겠다. 파이어볼도 강력하는 것 같은데? 나 잘못 넣었어. 잘못 넣었어. 잠만. 그래서 한 방에 죽어서 다행이지, 저 해공대가. 해공대가 4렙이네요. 번개 씁시다, 이건. 지직.
고블린 갱. 아, 막을 거 없다. 상대 잘 찔렀네. 와. 일단 처음으로 제가 공격을 했는데, 아, 토네이도. 찍. 호 7렙도 제 7렙 호그가 당한 건 진짜 오랜만이네요. 몸빵기다. 번개. 지직. 오지마. 오지마. 아, 오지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건 채도가 무슨 건데? 완전지? 아, 상대 fireball만 계속 날리면 나 지겠는데, 이거? 일단은 가드로 카드 순환한 다음에 인페르노. 지금 상대 카드 순환하는 것 같은데 fireball 쏘라고. 졌다, 졌다. 이거는 그냥 막 내야 돼요. 졌습니다, 이거. 반대쪽에 저거. 와, 한 대도 못 때렸어. 지금 상대 카드 순환하고 있죠? 호그. 아, 한 클 한 번 더 하면 까는 건데. 여러분들 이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안녕!